안녕하세요. 분양 컨설턴트 구해드림입니다. 행정구역상 경기도에 속하지만 서울 서초구와 맞닿아 있어 중강남이라 불리우는 경기도 과천시. 특히 주목하셔야 할 곳이 있는데요. 바로 과천 지식정보타운입니다. 약 사십만 평 규모의 택지개발 사업지로 주거, 상업, 업무 등 첨단 산업이 어우러지는 자족 기능을 갖춘 신도시가 과천 안에 새로 생겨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사 호선 신설 예정인 과천 정보타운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입니다. 지식정보타운 안에서도 중심부라 할 수 있는 단 다섯 개 필지만 있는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보타운역 초역세권 현장으로 만만치 않은 가격대임에도 꾸준히 계약이 나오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과천시 지식정보타운 핵심 입지에 조성되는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는 업무 주거와 상업시설이 들어서는 주상복합단지인데요. 현명한 부동산 투자자라면 과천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르는 과천 정보타운역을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서울 지하철 사 호선 연장, 지투지 신호선, 월곶 판교선과 위례 과천선 등 많은 교통 호재까지 뒤따르고 있어 많은 분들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아이티, 건설, 제약, 바이오, 신소재 기업 등 백여덟 개 업체의 입주로 중강남의 미래산업 거점지로 주목되는 최중심 입지입니다. 지식산업 용지는 대부분 기업의 사옥으로 신축되어 업무시설 공급의 부족으로 오피스 문의가 정말 많은 곳이기도 하지요. 현대 엔지니어링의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 가치와 역대급 입지가 모두 인정하는 분위기네요. 오피스텔 팔십사 타입은 요즘 나오는 아파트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오피스텔이라고 하네요. 세대별로는 원룸부터 투룸, 쓰리룸 포베이 타입이고요. 최신 특화 설계와 커뮤니티로 인해 실거주로도 좋은데요. 이십오 평형의 경우 주변 비슷한 면적 신축 아파트들이 모두 이십억을 훌쩍 넘어섰다는 부분에서 시세 차익이 보이는데요. 다만 인기 평형은 이제는 물량이 많지 않아 조금 서둘러 주셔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최근 부동산 분위기상 어려움도 있겠지만 역시나 똘똘한 한 채는 결코 배신하지 않는데요. 지금 내가 강남 가까운 곳에서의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곳 과천 브랜드 타운이 좋지 않을까요? 특히나 계약금 십 퍼센트만 준비하시면 입주 때까지 추가 비용도 전혀 없다는 사실이고요. 계속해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